눈 뜨면 감사해서 그냥 60 넘어가지고 새벽에 아침에 눈 떴다. 그날 돈 많이 써. 그날. 그 다음날 못 일어난다니까. 그 다음날. 특히 겨울에 가다 허리 골반 다쳐봐. 뼈 다치고 팔 부러지고. 저도 요즘에 밖에 춘 선생님 다 저는 제가 80까지 먹고 살아야 돼. 80까지. 얼마나 몸 조심하는데. 어떤 분 제가 옷을 얼마나 많이 입는지 군고구마 장사 때 군고구마 춘 선생이 아니라 군고구마 장사 같대. 막 하고 나서도 오리털 입어. 왜? 나 축구 광고리고 누가 돈 주냐고. 내가 먹고 살아야 되는데. 그러니까 건강하시라고. 건강하시고 트집 잡지 말고 항상 상대 기분 좋게 살아요. 그건 뭐 방 안에 좀 먼지 좀 있으면 어때? 아이고 그냥 그 시키지 말고 직접 해. <laughs> 부인 시키지 말고 그 먼지 좀 살고 뭐 잔소리 하지 말고 부인한테 그냥 대충 사세요. 내일 눈 뜨지 못하니까 그냥 오늘 돈 팍 써. 야, 내일은 너 돈 잔고가 없는데 아파트 관리비 내야 되는데. 성경 말씀 누가복음 1장 1절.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해라. 오늘 하루로 족하다. 뭘 걱정해 내일 일은. 저는 돈 오늘 다 쓴다니까 기집질로. 그래도 행복해요. 그래서 뭔 얘기했지? 아, 학원에 오실 때는 요 손가락질하는 조교 초코 케이크 좋아해. 생크림 케이크는 싫어한대. 생크림 케이크 사오지 마. 제가 다 먹어야 돼. 제가 <laughs> 생크림 케이크 다 먹어야 돼. 그거 <laughs> 골치 아파. <laughs> 생크림 말고 초코 케이크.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<laughs> 봉투 너무 더 좋거든. 그래서 하여튼 요게 중요해. 010-578154. 그래서 계속해서 중등에서 뵙겠습니다. 자, 웃자고 한 얘기니까 담지는 마세요. 마지막에 케이크 얘기만 담으시면 돼요. 이건 잊어버려도 돼. 케이크 얘기만. 제가 살짝 가르쳐 줄게요. 누군지. 제가 10년 동안 무도장을 안 가. 그분 때문에. 뭐 끝났거든 작업 인생. 그분하고 뭐 더 이상 가서 뭘 구해. 여자 많으면 골치 아파요. 딱 하나만 있으면 되지. 이거 봐서 돈 더 들어가 골치 아파. 그냥 한 명만 있으면 돼. 두 명 다 비유 맞춰야 되고. 아, 제가 10년 동안 비용 맞추라고 간하고 쓸개가 없어. 건강검진을 안 받아. 그래서 10년 동안 받을 필요가 없어. 없는데 뭐하러 받아. 간도 없지 쓸개도 없지 뭐 아무것도 없는데. 그러니까 건강검진을 안 받아 10년 동안. 그러니까 오시면 누군지 제가 이렇게 가르쳐 드릴게. 공짜는 안 가르쳐 줄 거지. 빈손으로 들어오면 안 가르쳐 줄 거야. 빈손으로. 그냥 커피만 타서 보낼까. 안 나왔다 그럴까. 오늘 그분 안 나왔습니다. 그럴 거예요. 그분. 예, 참 힘들었죠, 사장님하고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.